안녕하세요. 손선남 바르바라입니다. 예수님 눈으로에서는 예수님께서 살아 계시면서 겪으셨던 여러 상황을 이야기로 말씀해 주시는 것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하느님께서 주시는 기적들을 볼 수 있도록 우리를 깨우쳐 주십니다. 자, 그럼 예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. 시장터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. 내가 그들을 향해 걸어오는 것을 보고는 소리를 지르며 몰려왔다. 선지자 예수님이시다. 제자들이 사람들을 진정시켜서 모두 자리에 앉게 한 다음에야 나는 그들을 가르치기 시작했다. 기적을 보아야만 사람들은 하느님을 믿습니다. 그러나 하느님의 기적은 매일 여러분 눈앞에 놓여 있습니다. 여러분이 그 기적을 알아보지 못할 뿐입니다. 여러분이 숨쉬는 공기는 하느님의 기적입니다. 그러나 누가 그것을 생각이나 합니까? 여러분이 마시는 물도 여러분이 먹는 음식도 하느님의 기적들입니다. 그러나 과연 몇 명이나 공기나 물을 하느님의 기적으로 생각하는지요? 그리고 여러분이 서로를 쳐다볼 때 하느님의 모상대로 창조된 기적을 쳐다보는 것입니다. 그러나 몇 명이나 그 기적을 알아봅니까? 순간순간마다 수많은 기적들이 여러분 앞에 나타나고 있는데 여러분은 다른 것을 기다립니다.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주셨는지를 생각하고 그 모든 것에 담긴 하느님의 기적을 보도록 하십시오. 그때 한 젊은이가 선생님 하고 말했다. 공기는 항상 여기 있고 곡식은 사람의 노력으로 키운 것이며 물은 산에서 내려옵니다. 우리 각자는 어머니 뱃속에서 나왔습니다. 우리는 이 모든 것이 어디에서 나왔는지를 압니다. 선생님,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은 선생님께서 죽은 사람을 어떻게 살리시며 병자를 어떻게 치유하시느냐 하는 것입니다. 그것을 말씀해 주십시오. 그것을 알면 우리가 유익하게 발전시킬 수 있겠습니다. 나는 그 젊은이를 쳐다보며 슬픔을 느꼈다. 그 젊은이 마음속에 쌓인 이기심과 자부심을 보고 슬픔을 느꼈다. 만약 당신이 이런 것을 다 잘 알고 하느님의 기적들을 알고 이해한다면 어찌하여 당신은 하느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살지 않고 있소? 만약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무엇을 주셨는지를 정말로 알고 있다면 당신은 영원토록 하느님께 드리는 감사와 찬미를 멈추지 않을 것이요. 하느님께서 이 모든 창조물을 당신에게 주신 의미를 진실로 이해했다면 당신은 그것을 탕진하거나 헛되이 써버리지 않았을 것이요.
하느님의 창조물에 대해 잘 안다고 하면서 자기가 그 창조물의 임자라고 말하는 자들은 교만이 넘치는 사람들이요. 하느님의 선물을 자기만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자들은 이기적인 사람들이요. 하느님께서 주신 것을 무시해버리거나 당연히 받아야 하는 것으로 여기는 자들은 벌을 받게 될 것이요. 당신 자신을 잘 살펴보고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깨달으시오. 그리고 당신이 하느님께 얼마나 무례했던가를 생각해 보시오. 그런 다음에 용서를 빌고 아버지의 참된 자녀가 되기 위해 당신의 생활을 바꿀 수 있는 은총을 간청하시오. 그러고 나면 하느님의 위대하신 자비와 기적을 얻게 될 것이오. 수치심으로 얼굴이 붉어진 젊은이를 쳐다보며 군중은 침묵했다. 그 젊은이가 용기를 내어 고백했다. 선생님, 제가 무례하게 군 것을 용서하십시오. 저는 아직 배워야 할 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선생님께서 저를 가르쳐 주시면 좋겠습니다. 당신은 오늘 겸손에 대하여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받은 것이요. 내 말을 겸손히 받아들이는 것을 보니 당신의 마음이 진실하다는 것을 알 수 있소. 모든 사람이 그렇게 겸손할 수만 있다면 하느님의 사랑이 모든 사람의 마음에 가득할 수 있을 텐데 말이요. 사람들이 병자들을 데리고 와서 낫게 해달라고 애원했다. 그 젊은이는 한쪽에 앉아서 지켜보고 있었다. 마침내 군중들이 다 돌아가고 난 뒤 그 젊은이가 다시 와서 청했다. 선생님, 저도 선생님을 따르고 싶습니다. 내가 가는 길은 힘든 길이요. 여러 어려움이 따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 포기하게 되오. 계속해서 이 길을 따라올 만큼 그들은 강하지 못한 것이요. 선생님, 저는 할 수 있습니다. 젊은이, 가족들에게 돌아가시오. 그들에게는 당신이 있어야 하오. 당신 아버지는 연세가 많아서 당신한테 의지하셔야만 하오. 선생님, 그러면 저는 어떻게 배울 수 있겠습니까? 슬픈 얼굴이 되어 그가 물었다. 나는 손을 내밀어 그의 어깨 위에 얹으며 말했다. 성경에서 배우도록 하시오. 하느님의 말씀을 읽으면 당신이 필요한 모든 것을 배울 수 있을 것이오. 어떻게 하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방식대로 살 수 있는지를 성경이 가르쳐 줄 것이오. 그런 다음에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당신의 생애를 하느님께 드리는 선물로 드리고 살도록 하시오. 그렇게 하면 당신이 구하는 지식을 얻게 될 것이고 언젠가 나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당신을 다시 만나게 될 것이오.
이야기를 좀 더 주고받은 뒤에 그는 자기 가족한테로 돌아갔다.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과 같이 하느님을 알고 하느님의 뜻을 잘 안다고 말하지만 전혀 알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니 나는 다시 슬퍼졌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하느님의 뜻을 잘 살아내기 위해서 겸손한 마음으로 사랑하려고 노력합시다. 네, 오늘도 건강하시고 활기차게 삽시다. 공지사항이 있는데요. 제 영상을 골라서 보고 싶으신 분은 유튜브 앱으로 들어가셔서 검색 돋보기에 제 이름 손선남을 쓰시면 이름이 떠요. 거기로 들어가셔서 왼쪽 아래에 동그란 프로필을 누르면 동영상이 많이 있으니 보시기 바랍니다. 유튜브 앱에서는 구독과 좋아요도 쉽게 눌러지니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림도 설정해 놓으시면 편리할 것입니다. 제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